이거 잠깐, 크리스마스 이브가 로맨틱 데이처럼 돼서 호텔과 모텔이 폭발하고 구 개월 후 신생아가 쏟아진다는 얘기 진짜일까요? 아니면 도시전설 같은 밈일까요? 실제 데이터로 까보겠습니다. 일단 같이 봐야 할 데이터는 일본입니다. 일본도 한국과 비슷하게 로맨틱 데이로 발렌타인데이와 크리스마스 이브가 유명하거든요. 호텔도 크리스마스 이브에 가격이 확 올라가고 예약 전쟁이죠. 한국과 비슷하게 같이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진짜인지 신생아 출산 데이터를 보면 일본은 구월이 특별히 피크는 아닙니다. 오히려 칠월, 팔월에 출생이 많고 크리스마스 이브와 연관은 약해 보입니다. 그렇다면 야스를 안 하는 걸까요? 뒤에서 다루겠지만 그건 아닙니다. 이번에는 한국, 최근 데이터를 보면 구월 출생이 높긴 합니다. 영향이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사실 일 위는 일월 탄생입니다. 출산율이 낮아진 지금 계획을 갖고 최대한 아이의 학업에 유리하도록 일월에 맞춰서 아이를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 위가 구월로 크리스마스 이브에 버프를 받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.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 년처럼 출생이 많을 때는 구월에서 시월에 출생이 일 위를 찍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예전에 비해 요즘은 충동적 야스보다 계획 출산이 승리하나 봅니다. 그렇다면 이번에는 호텔 및 모텔의 예약 수요와 가격으로 살펴보면 먼저 일본, 이 개월 전부터 예약은 끝난다고 보면 되고 발렌타인데이와 함께 가장 붐비는 날입니다. 시부야나 신주쿠 같은 곳에서는 대기줄이 생기는 것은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수요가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이상 증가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 가격은 평소보다 삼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 비싸집니다. 한국을 살펴보면 서울 특급 호텔이나 호캉스 호텔은 백 퍼센트 예약 완료 상태, 모텔 또한 일반 주말보다 훨씬 높은 점유율로 거의 백 퍼센트에 육박합니다. 가격도 두 배 증가된 상태로 시작하며 일본보다 더 극단적으로 예약이 어렵기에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. 예약건을 보면 붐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인싸들과 연인들은 꼭 챙기는 분위기이죠. 어라? 지금 연애 안함이라는 이십 대 삼십 대가 많이 증가하지 않았냐고요? 맞습니다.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 미혼 남녀의 칠십오 점 구 퍼센트가 현재 연애하고 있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리고 이십 대 삼십 대 미혼 남녀의 상당수가 연애 경험이 적다는 조사 결과도 있네요. 그런데 왜 호텔은 만실이고 예약 전쟁이 벌어질까요? 바로 여기에 현대 연애 시장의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. 양극화의 법칙. 연애하는 사람은 점점 줄어들지만 연애하는 커플들은 더 적극적으로 기념일을 챙깁니다. 과거처럼 연애가 흔하지 않으니 오히려 연애하는 커플들에게는 크리스마스 이브가 더욱 특별한 날이 된 거죠. 게다가 에스엔에스 시대라 인증의 압박도 있습니다. 호캉스 예약하고 근사한 디너 먹고 인스타에 올리는 게 하나의 패키지처럼 굳어진 겁니다. alpha male들에게는 일 년 중 최고의 이벤트로 여겨지는 날인 것이죠. 정리해보면 이겁니다. 크리스마스 이브에 야스 많이 하냐? 네, 데이터상 많습니다. 근데 다 하냐? 그건 아닙니다. 연애하는 사람은 줄었는데 연애하는 사람들은 더 진심입니다. 누군가에겐 인생 최고의 밤, 누군가에겐 그냥 평일, 언제나 크리스마스 이브란 그런 것이죠.